오늘은 기억 딜포터 에버나이트의 파티 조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올려둔 공략들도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주시면 흑칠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영상 제작의 원동력이 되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let's go! 조합을 보기 전에 에버나이트의 특징을 빠르게 살펴볼 건데요. 이 부분은 1시간이 넘는 에버나이트 체험 영상에서 설명했던 내용이라 체험 영상을 보신 분은 뒤에 바로 조합 설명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 첫 번째 특징은 사실 파티 조합과 큰 상관은 없지만 알쓸 신잡 느낌으로 알아두라고 그냥 포함시켰네요. 흑칠이가 소환하는 해파리 긴밤은 흑칠이 체력의 50%입니다. 그래서 아, 흑칠이 체력의 절반이구나라고 이해하면 되죠. 또 흑칠이가 하는 핵심 딜링은 대부분 체력이 절반인 해파리의 개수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직접 실험해보니까 해파리가 정확하게 흑칠이 절반은 아니더라고요. 바로 히아킨 궁 때문입니다. 이 자료를 보면 알겠지만 히아킨 궁이 적용되면 흑칠이의 체력 절반보다 300만큼 높죠. 근데 이게 대단히 중요한 정보는 아니라서 그냥 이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쉽게 해파리 체력은 흑칠이 체력의 절반이다라고 기억해도 문제없어요. 두 번째 특징은 흑칠이의 파티 구성에 대한 건데요. 흑칠이는 파티의 기억 운명의 길 캐릭터 숫자에 따라 치피 버프를 추가로 제공하게 됩니다. 보면 알겠지만 1명과 2명일 때는 수치가 미미하고요. 3명 이상이면 그 수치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파티를 기억 캐릭터 3명 혹은 4명으로 구성하는 편이죠. 다만 기억 운명의 길인 키레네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키레네가 없는 현 시점 기준으로 흑칠이 하이퍼 캐리를 구성할 경우 3명 조건을 집착할 필요는 없는 듯 했습니다. 사이퍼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건 체험 서버 영상에서 메인딜 흑칠이가 기척자 대신 사이퍼를 끼고 영락하라는 걸 직접 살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근데 척자가 흑칠이 전광을 끼고 에버나이트는 카스 전광을 끼는 빌드도 있는데요. 이렇게 광추 바꿔끼기 세팅을 하면 다시 척자 체감이 사이퍼보다 좋아지긴 했습니다. 혹시 흑칠이 메인딜에 욕심이 있으신 분은 이런 세팅도 고려해보길 추천하고 자세한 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사이퍼도 충분히 좋은 이유가 흑칠이는 치피 버프가 많은 편이고 치피 자체가 공스에서 흔한 버프기도 해서 그렇습니다. 버프 얘기가 나왔으니 흑칠이의 버프량을 짚어보자면 자buff와 아군 버프로 나뉩니다. 자buff는 치확, 치피, 피증, 속도로 꽤 다양하게 있고 그 수치도 제법 크죠. 아군 딜 버프는 바피증 30%와 기억 정령 한정 치피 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칠이는 기억 파티 서포터 겸 섭딜이 되는 거죠. 세 번째 특징은 체퍼 딜러 공통사항입니다. 바로 히아킨 전광 차이죠. 카스 파티 섭딜로 쓸 때는 체감이 조금 덜 되는데 흑칠이 하이퍼 캐리 파티를 쓰면 체감이 좀 컸습니다. 체퍼 딜러한테 다 좋은 히아킨 전광이라서 나중에 히아킨이 복각하면 전광까지 가급적 추천드릴게요. 흑칠이의 파티 조합은 딱 이런 느낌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이퍼 캐리로 쓴다면 기억 캐릭터 머릿수를 채우는 척자를 넣고 카스 섭딜로 쓴다면 카스를 투입하면 되죠. 그리고 트리비 같은 광역 서포터를 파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트리비, 사이퍼, 을랑, 완매 같은 캐릭터들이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힐러는 히아킨이 제일 좋죠. 특히 전광이 있는 히아킨이 가장 좋은 파티원입니다. 히아킨이 없다면 나찰이나 갤러거 같은 힐러를 넣으면 되고요. 추가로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하이퍼 캐리 흑칠이로 쓸 때 꼭 기척자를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추가 서포터로 분류해둔 캐릭터 중에 2명을 쓰셔도 괜찮죠. 그럼 이제 포지션별로 하나씩 살펴봅시다. 일단 흑칠이는 기억 안악사, 체퍼 안악사 느낌으로 보시면 파티 구성을 이해할 때 좋고요. 더루타 포지션은 카스토리스로 보면 됩니다. 안악사처럼 흑칠이 역시 메인딜과 서브딜 모두 가능하죠. 그래서 메인딜이라면 기척자를, 서브딜이라면 카스를 투입합니다. 흑칠이 메인딜일 때 현 시점 기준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기억 서포터인 척자죠. 무료라는 점에서 가성비 파츠기도 합니다. 서브딜로 흑칠이를 쓸 때는 카스토리스의 섭딜로서 투입하게 되죠. 해파리 자폭으로 카스 궁 사이클에도 도움이 되고 흑칠이가 여러 버프도 제공해주기 때문에 카스 데미지도 상승합니다. 그래서 픽업 가이드에서도 카스를 쓰시는 분들은 흑칠이 픽업을 추천드렸었죠. 추가 서포터는 무난하게 쓰기 좋은 4명을 추천합니다. 트리비는 현 시점 기준 설명이 필요가 없죠. 어느 파티든지 들어갔다 하면 캐리해주는 사기 서포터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트리비를 파티에 투입하는 거죠. 근데 트리비를 다른 파티에 줘야 한다면 다른 서포터를 써줘야 합니다. 먼저 사이퍼인데요. 사이퍼는 바피증 디버프 유지력도 좋고 기록 갱신딜로 필요한 순간에 딜몰빵도 가능해서 트리비 자리에 무난히 쓰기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을랑도 나쁘지 않죠. 방어력 감소와 약점 부여는 체퍼 딜러에게도 유효한 디버프들이니까요. 트리비와 사이퍼 모두 사용할 수 없을 때 을랑이 있다면 파티에 을랑을 넣으면 됩니다. 다만 phase형 보스에서는 을랑 디버프를 유지해주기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죠. 마지막으로 완매는 무난한 범용 서포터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다른 서포터보다 버프량은 조금 아쉽지만 종말처럼 격파가 중요한 무대에서는 포텐이 올라오죠. 전부 완매가 가진 약점 격파 효율 버프 덕분입니다. 종말에서만큼은 완매를 써도 최신 서포터에 꿀리지 않을 테죠. 힐러 자리는 역시 압도적 일왕 히아킨을 추천합니다. 특히 아군 자해를 해주는 전광 히아킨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은 대체광추 히아킨입니다. 본인이 체퍼 딜러를 계속 쓸 거라면 히아킨은 복각하면 꼭 뽑아주길 바라고요. 히아킨이 없다면 사실 그냥 힐 잘해주는 힐러면 됩니다. 나찰이나 영사처럼 대단한 시너지는 없지만 파티 안정성을 높게 챙길 수 있어도 괜찮고요. 가성비 갤러거도 좋습니다. 흑칠이가 이슬미몽을 발동하면 전포를 회복하는데 갤러거도 전포를 벌어와서 파티의 전포가 엄청 널널하죠. 근데 진짜 본인이 쓸만한 힐러가 하나도 없다면 백로라도 써야 합니다. 백로도 힐러니까요. 예시 조합을 살펴봅시다. 당연히 여기에 표시한 조합 외에도 다른 조합도 가능하고요. 보통 3가지 예시 조합만 보는데 오늘은 5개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카스 파티의 섭딜로서 흑칠이를 쓸 때 가능한 예시 조합인데요. 키레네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시점에서 프리미엄 카스 파티는 히아킨, 트리비, 흑칠 카스입니다. 만약 트리비를 사용할 수 없다면 그 자리에 사이퍼, 을랑, 완매 같은 캐릭터도 좋고 사기역으로 기억척자를 쓸 수도 있죠. 물론 기척을 써버리면 보통 기척자의 미미 버프를 카스한테 줄 거라 흑칠이 섭딜량이 좀 떨어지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래도 가능한 파티 중 하나죠. 그리고 혹시 히아킨이 없다면 저 자리에 갤러거처럼 다른 힐러를 쓰시면 됩니다. 나중에 히아킨 복각하면 뽑아주시고요. 흑칠이 메인딜로 쓴다면 가장 저렴한 파티는 갤러거, 완매, 기척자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프리미엄 파티로 가면 히아킨과 트리비가 들어가줘야 하죠. 흑칠이가 기억 캐릭터 머릿수에 따라 이득이 있어서 기척자를 써주면 무난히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기척자 자리에 사이퍼를 넣어도 충분히 좋더라고요. 사이퍼 투입 시 파티 내에 기억 캐릭터가 히아킨과 흑칠이 2명뿐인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꼭 척자를 고집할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근데 체험 서버에서 굴려봤을 때 흑칠 전광 기척자에 카스 전광 에버나이트를 사용한다면 확실히 기척자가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관건은 다음 버전에서 출시가 예고된 키레네도 기억이라는 겁니다. 지금의 파티 조합에서 키레네가 들어오면 조금 변동이 생길 수도 있죠. 그 부분은 나중에 키레네 출시가 임박하면 각종 공략과 가이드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에게 참고가 됐으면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